누구에게나 선택과 집중이 필요하다고는 생각하지 않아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룩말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 4편까지 기다려주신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네, 제가 정말로 좋아하는 이론이고 진짜 믿고 있는 이론인데요. Connecting the Dots이라고 스티브 잡스가 스탠퍼드 대학교 졸업 축하 연설에서 한 이야기래요. 이게 점이 모여가지고 선이 되고 면이 되고 이렇게 하듯이 일련의 일들이 모여져서 큰 것이 된다. 그러니까 많이 경험하고 많이 도전하라 라는 이야기였거든요. 내가 뭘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 내가 뭘 좋아하는지 모르겠어. 내가 어떻게 살고 싶지? 모르겠어 라고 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근데 저는 사실 이게 너무나도 당연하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우리 중고등학교 때 열심히 공부했죠? 그리고 성적 맞춰서 대학 왔죠? 그리고 취직하려고 대학교 때도 열심히 공부했죠? 그렇게 해서 회사를 왔어. 그러면 기껏해야 회사직, 조금 더 활동적인 사람은 뭐 회사 운동직, 뭐 요 정도. 그리고 친구들이랑 여행 가고, 그리고 뭐 취미생활 조금 하는 정도? 다들 그 정도의 삶을 살고 계시잖아요. 경험이 별로 없는데 그 경험 안에서 선택을 하고 집중을 하려고 하니 뭔가 계속 맞지 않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건 사실 당연한 것 같아요. 우리가 선택과 집중이라는 얘기 많이 하죠. 저도 쓸데없는 거 줄이고 하고 싶은 거 하자라고 하면서 결국에는 미니멀 라이프, 선택과 집중에 대한 이야기를 하기는 하는데 오늘만큼은 쓸데없는 거 많이 하자라는 얘기를 하고 싶어요. 선택과 집중도 맞는 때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누구에게나 선택과 집중이 필요하다고는 생각하지 않아요. 선택과 집중이 오히려 독이 되는 시기와 독이 되는 사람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면은 이런 것 같습니다. 초등학생한테 너 지금 진로를 정하고 이 길만 앞으로 쭉 가, 선택과 집중을 해 라고 말하는 것과 무엇이 다른가 라고 생각을 해요. 이게 애나 어른이나 경험이 부족한 상태라면 선택과 집중이 독이 되는 건 누구에게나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물론 어렸을 때 몇 개 안 찍은 그 점이 마침 자기랑 너무 잘 맞았고 그것을 끝까지 또 끌고 갔던 사람, 누구죠? 김연아 선수. 그런 사람들 물론 있죠. 근데 그거는 진짜 재능이 있으면서도 그거를 빠르게 찾았다는 면에서 진짜 기적적이고 천재적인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우리에게 그런 걸 바라는 게 아니잖아요. 그쵸? 네, 여러분들 우리가 스스로 뭐를 앞으로 해야 될지 모르겠다, 나는 어떻게 살아야 될지 모르겠다 라고 생각하신다면 이럴 때는 그냥 선택과 집중의 삶 대신 그냥 정말 다양하게 그냥 이것저것 다 해보는 그런 시기를 좀 가져보시는 것도 저는 괜찮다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단 강조하고 싶은 부분은 이겁니다. 우리가 그냥 단순히 우리의 취미만을 이렇게 즐기지 말고 이 취미가 나한테 좀 맞다 싶은 게 있으면 그 업계까지 좀 들여다봐라 라는 또 한 가지의 팁을 오늘 드리려고 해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 제가 바리스타, 커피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바리스타 취미반에 들어갔어요. 근데 생각보다 너무 나한테 잘 맞아. 너무너무 재미있어요. 나 이거 계속 좀 더 배워봐도 되겠는데? 좋겠는데? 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그러면 그때부터는 내가 이 커피 내리는 이 행위, 이 즐거운 행위에만 집중하지 말고 이 커피를 가르쳐주는 사람, 이 바리스타 선생님의 삶은 어떤지, 이 업계는 어떤지 이런 것들을 살펴보기 시작을 해야 됩니다. 이 선생님의 삶은 어떤가? 페이는 어떤가? 뭔가 여기서 고충은 어떤 건가? 즐거움은 어떤 건가? 이런 이 업계의 사람들이 실제로 겪고 있는 이 즐거움과 고충 이런 것들을 좀 파악을 해보려고 노력을 한번 해보시는 겁니다. 업계 사람들이랑 얘기도 해보고 거기 커뮤니티가 있다면 가입도 해보고 그렇게 한 번씩 알아가 보시는 거예요. 네, 사실 저는 퇴사하기 전에 이 부분까지는 사실 생각하지 못했거든요. 유튜브 커뮤니티에 들어간다거나 직업인으로서의 유튜버의 고충을 더 깊이 알려고 노력한다거나 사실 그러지는 못했는데 내가 퇴사 전에 그것까지 알고 퇴사했다면 좀 더 좋았을 텐데, 마음의 준비를 더 했었을 텐데, 아니면은 조금 퇴사의 시기를 미뤄봤으려나 그런 생각들이 생기더라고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은 정말로 다양한 경험을 하되 어느 하나가 나한테 맞다고 생각이 되면 그 행위, 그 취미가 주는 즐거움에만 집중을 하지 말고 그 업계를 좀 그때부터는 들여다봐라 라는 얘기를 오늘 드렸습니다. 이 부분에 대한 더 상세한 얘기는 제가 7편에서 다루도록 할게요, 여러분. 오늘의 핵심은 내가 뭘 할지 모르겠다면 선택과 집중 대신 다양한 경험을 하는 시기를 충분히 가지시고, 그리고 그 중에서 몇 가지를 내가 발견했다면 단순한 그 취미로부터 나오는 즐거운 행위에만 집중하지 말고 어깨를 보자 정도로 정리를 오늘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5편은요, 여러분, 엑셀을 켜고 우선순위를 정해보자. <laughs> 우리의 우선순위가 왜 바뀌었길래 내가 갑자기 퇴사를 하고 싶은 건가 하면서 나의 마음을 좀 들여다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네, 여러분 그러면 다음 주 화요일에 룩말의 30대 퇴사법 놓치고 싶지 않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해두시면은 네, 놓치지 않고 바로 받아보실 수가 있어요. 우리 모두 하고 싶은 거 하고 사는 그날까지 하하쇼가 함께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
We gonna take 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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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nna take it to the top. I'm gonna.